안녕하세요. 호주티비 뉴스입니다. 어, 정말 하루하루가 다르게 새로운 뉴스들이 쏟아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요, 새로운 제한, 즉 마스크를 써야 한다라는 의무, 마스크가 의무화된다라는 규정이 생겼어요. 바로 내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만약에 그 마스크를 쓰지 않을 경우에는 벌금이 또 부과된다라고 하네요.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실게요. 오늘은 엔에스더블유주에서 일곱 케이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곱 케이스 중에 이 다섯 케이스가 예, 그 웨스턴 시드니하고 관련이 있다라고 하네요. 예, 그래서 핫스팟, 새로운 핫스팟으로 이렇게 예, 지정이 됐네요. 그리고 예, 나머지는요, 베로라 클러스터하고 연결이 된다라고 하네요. 이 지역이 어딘지 너무 궁금해서 살펴봤더니요. 예, 노던 비치 쪽이네요. 예, 그래서 이거는 그 특히 남쪽의 그 예, 노던 비치의 규제를 완화했더니 이렇게 생겨났다라는 기사 내용이 또 있더라고요. 예, 베라오라 여기 보이시죠? 예. 예, 그리고 이 지역과 관, 예, 좀 가까운 곳, 아, 이름이 좀 유명해서 좀 아실 곳은 팜비치, 아발론비치, 뭐 뉴포트, 예, 발골라, 예, 모나베일, 예, 요 지역과 예, 가깝게 있는 곳이네요. 아, 하지만 또 다행히게도 어디 다른 곳에서 나오신, 나온 게 아니라요. 예, 가족 간 감염, 그리고 또 직원에게 전파됐다라고 얘기가 나오네요. 예, 대부분 밀접 접촉에서 나온 거죠. 그리고 제가 어제 설명란에 추가해드린 새로운 베뉴가 있는데요. 그것 좀 한번 확인해보고 갈까요? 예, 여기에 좀 특이할 점이 있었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한인분들이 그래도 좀 자주 방문하시는 애슈필드, 또 한인 분들이 많이 사시는 스트라스필드에 이제 새로운 베뉴지가 됐기 때문인데요. 예, 애슈필드 같은 경우에는 버닝스 다녀가셨네요. 이십팔 일이고요. 열두 시부터 한 시에 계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트라스필드 같은 경우에는 울월스를 방문하셨어요. 예, 그래서 날짜를 보시면 이십 일 일요일이었고요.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 분까지 십 분간 이게 오전이었고요. 십 분간 머무셨네요. 애슈필드에 가셨던 분이라면은 바로 테스트와 자가격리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자가격리는 네, 이제 양 음성 판정이 나올 때까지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스트라스필드를 방문하셨던 분이라면은 예, 그 증상을 확인하시고요. 계속 모니터 하시고 만약에 가벼운 증상이라도 나타난다면 바로 예, 자가격리와 함께 테스트 받아보셔야 된다고 합니다. 어, 버랄라, 예, 버랄라도 예, 가끔 이제 예, 베트남 쌀국수 먹으러 가는데요. 여기도 한인분들이 그래도 좀 예, 많이 예, 종종 가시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에 울월스 가셨네요. 그래서 이십사 일과 이십육 일, 이십팔 일 가셨고요. 예, 시간은 예, 요렇게 예, 나오고 있네요.
예, 그 이외에도 또 다른 베뉴들이 나왔는데요. 예, 가볍게 설명해 드리자면은 시드니 씨비디에서 나왔네요. 예, 컬처 킹즈라는 미드시티 센터고요. 이십팔 일 한 시부터 두 시에 또 이제 방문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버랄라 비더블유에스 또 나왔고요. 예, 시간을 보니까 열두 시 사십오 분부터 아홉 시 십오 분, 예, 이십 일, 이십삼 일, 이십칠 일, 이십구 일, 예, 삼십 일, 삼십일 일, 예, 지, 또 시간을 보니까 오랜 시간 머무르시는 걸 보니 직원분이셨던 것 같아요. 여기도 계속해서 버랄라 지역 나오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 시간에 계셨던 분이라면은, 예, 바로 좀, 예, 예, 자가격리하시고 또, 예, 테스트 받아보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마스크를 써야 한다라는 제한 또 말씀드렸는데요. 또 제한들에 대한 내용, 예, 자세하게 또 좀 보실게요. 어, 그레이트 시드니에서 이제 마스크가 compulsory 의무화가 되는데요. 예, 좀 아쉽지만 인도어, 예, 실내에서만 그렇게 적용이 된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예, 대중교통, 그리고 쇼핑센터, 헤어샵과 뷰티살롱 같은 경우고요. Hospitality 요 지역에서는, 예, 내일 밤이죠. 그러니까, 예, 십일월, 아니, 십일 죄송합니다. <laughs> 일월 삼 일부터 이렇게 적용이 되겠네요. 그리고 만약에 이를 어겼을 경우, 마스크를 쓰지 않을 경우에는 이백 불의 벌금이 매겨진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또 다른 제한들이 이어졌는데요. 예, 짐 같은 경우, 체육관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삼십 명밖에, 예, 인원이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하고요. 그리고 나이트클럽, along, 예, 그죠? Singing, 노래 부르고 댄스한, 예, 춤추는 이런 공간은 off the table 구역으로 남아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예배를 드리거나 미사를 드릴 수 있는 그 이제 성당과 교회 같은 경우에는 예, 백 명까지만 한 번에 일 회에 허용이 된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더 작은 베뉴라면은 더 타이트한 제한이 매겨진다라고 하네요. 예, 그 의미는요. 예, 결혼과 예, 장례식에 관한 경우 이제 백 명까지 이제 허용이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실외 공간에 이제 퍼포먼스 공연 같은 경우에는 예, 천 명에서 오백 명까지 줄어들고요. 그리고 아웃도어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오천 명에서 이천 명, 이천 명으로 인원을 제한한다라고 합니다. 한편 십이 세 이하는요, 이 마스크를 쓰는 의무에서 이제 예, 제외가 된다라고 하네요. 하지만 뭔가 그 룰이 잘 지켜져야 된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 규제 사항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제 강요를 하진 않고요. 예, 월요일까지 뭔가 계도 기간을 준다라고 하네요. 예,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마스크를 쓰는 제한, 예, 그 위에, 그 외 제한들은 언제까지 유지가 될까요? 예, 그랬더니, 예, 베레지클리안, 베레지클리안의 그 총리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뭔가 위험성이 줄어들 때까지. 그리고 그 기한은, 예, 아직, 예, 설정할 수 없다고요. 왜냐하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요. 백신이 나오더라도 그게 이제 완벽하게 이제 잡을 수 있는, 있을지는 아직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한 조치가 언제 풀릴 것이다라고 정확하게 말을 하진 않은, 않았네요. 예, 그리고 에스씨지 크리켓, 예, 요 테스트가 있는데요. 요게 계속, 예, 킵 고잉 할 거라고 하네요. 왜냐하면 그 cancelling으로 인한 경제적인 뭔가, 예, 영향 때문에 이거를 계속, 예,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예, 이 경기장에 가시는 분들은 더더욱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또 이제, 예, 크게 확산되는 건 아닌지 또 걱정이 되네요. 예, 하지만 가장 큰 우려는요, 그 소스가 어디서 왔는지, 노던비치 그 밖에서 이 클러스터가 어디서 왔는지는 아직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우려점이라고, major concern이라고, 예, 나와 있네요. 예, 정말 어디서 이제 발원이 됐는지 정말, 예, 예, 궁금합니다. 그래서 New Focus Area가 지금 지정이 되는데요. 예, 이너 웨스트고요. 예, 그리고 그레이스테인, 버랄라, 어번, 리드컴 요 지역이네요. 그리고 이번에 멜번에서도 갑자기 또, 예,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어제 또 열 명이 추가 확진됐다라고 하네요. 정말 걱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멜번 이 핫스팟, 예, 이 지역은, 예, 요 이제 지도에 나와 있는 지역이라고 하네요. 예, 예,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엔에스더블유도 이제 뭔가, 예, 마스크를 의무화하기 시작했네요. 예, 지금 시작은 실내지만요, 실외로도 좀 확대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예, 이러한 마스크 착용으로 뭔가 좀 코로나가 좀 잡혔으면 좋겠네요. 오늘 갑자기, 예, 벌금과 관련된 마스크 의무화, 예, 기사가 나와서요. 예, 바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마음 도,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예, 계속해서 건강 조심하시고 코비드 그 세이프, <laughs> 예, 킵 세이프 하시고요. 예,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예, 또 이제 특이사항 있으면 가져오겠습니다. 예, 그때 또 봬요. See ya!